조금 내가 취재가 됐는데 이게 작년 십일월, 십이월, 올해 일월까지 없앤 거예요.
응.
시기가 그때입니다.
증거를 증거를.
아, 깡통폰 그거. 그 있는 휴대폰 그냥 갈아엎어버리고
응,
아.
깡통폰을.
응.
그리고 이월에 이종섭이 호주 대사로 내정이 된 거예요.
음.
그러니까 봐봐, 다 고식이야. 아, 아, 예, 저기
음, 그러네. 다 거식이네.
누, 누, 누가 없앤 거야?
저 연말연시에
누가 없앴는데?
응.
저기 저 장관 군사보좌관 깡통폰,
응.
아.
응.
국방부 검찰단장
검, 경찰단장
응.
제출했는데 깡통폰.
이종섭.
그다음에 어, 이종섭도 깡통폰. 지금 나오는 족족 다 깡통폰.
그러니까 그걸 없애라고 대통령이 시켰대요?
모르지 그거.
아니 뭐 지금 모르지.
아니
그런데 어떻게 이거
아이고 뭐.
그걸 사실을 확인했으면 난리 났죠.
한꺼번에. 어.
그거 그럼.
이미 난리 났죠.
아직은 모르는 거죠?
네.
아,
응.
음.
아니 그런데 일시에 다 없앴다니까.
응.
음.
아.
근데 근데 뭐가 뭐가 이렇게 뭐 뭐 실이 있다며? 내가 뭐 어디서 보니까 뭐 뭐 몇 달 안에 뭐 안 하면은 뭘 또 뭐 볼 수가 없는 그런 상황이 뭐 뭐라며?
네. 아, 그거 뭐냐면은 그 저기 일 년간 통신 기록을 보존하는데, 음, 작년 칠월부터 저기 뭐 사건이 일어나가지고 수사가 착수됐으니까 일 년이면 이제 올해 칠월 다음 달이면 이제 통신 기록도 이제 통신회사에서 없애니까, 그러니까 지금 빨리 특검을 해서 그걸 확보해 놔야 된다 이 얘기였어요.
응, 뭐요? 그래요. 통신 기록. 예, 그래요. 예. 그러니까 깡통폰이라고 그래가지고.
그랬는데 내가 알아보니까 구할 수 있대요.
아, 그렇구나. 그럼 다행이고.
예. 음.
어떻게 구하래요?
예, 그러면 다행이고.
아니 저기 다 없앤다 하더라도 이럴 경우에는 보존을 한대요.
아, 이럴
아, 예,
아,
경우에는 아유,
예.
그쵸. 그거 보존 못하면 말이 안 되는 거지.
그럼 좋은 경우구먼. 그럼 보존 못하면 말이 안 되지.
어, 예, 살릴 수 있대요.
근데 그게 선택적으로 살린다는 거잖아.
예, 말이 안 돼.
아, 음,
지네끼리.
아, 선택적으로.
살릴, 수- 살릴 수 있대요. 이렇게 우리는 말하잖아요.
음,
음.
지네는 못 살려요. 이런대요.
어,
아이고.
어, 그러니까 이게 우리가 살릴 수 있어요 해봤자 소용이 없대요.
아니, 그러니까 아니 그, 저, 그 대통령 주변에는 그 이렇게 얘기를 해주는 사람이 없어?
음.
국민들의 이 답답한 마음을. 그래서 바르게 얘기해 주는 사람 없어?
오, 그게 이제 저기 간신들이 득실득실 해가지고 온갖 그냥 그 교원영색, 어?
이,
이 이제 간신쟁이들만 있어가지고 직원이 없어요, 직원이.
이, 이.
이 지경이 되도록 말이요. 누구 하나 자, 바로 잡은 사람이 없어요. 어.
이야.
진짜 막걸리가 온 거야?
음,
음.
<laughs> 나만 주는데 진짜?
음. 그거 가져와요.
아,
나만 줘,
어,
가져오래.
나만 줘.
어.
<laughs>
야, 이거 이제, 이거 이제 음주 방송이
이야, 너무 좋아, 너무 좋아.
아니, 이분들이 그
되는구나.
아, 괜찮아, 먹고 해.
느티, 느티나무 아래에 지금 저기 여기 판 깔았더니 이제 기분 좋아가지고 이거 이제 저 그래요.
먹고 해, 괜찮아. 우리 한번 먹고 하자.
막걸리들 마시고 지금 답답 답답한 속을
아니 지금 방송이 문제예요. 저,
그래.
풀어. 답답한 속을 풀어.
어, 저 뭐냐. 이럴 땐 먹는겨.
먹어야지.
어, 지금 방송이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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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먹어, 먹어.
박지연님, 박지연님 감사합니다.
문제야.
그 참,
어,
박지연님이 이만 원이나 보내줬어. 이거 내가 내가 쏠게, 내가 쏠게.
아, 이만 원, 이만 원을, 이만 원을 보내주셨어?
예. 어, 어, 아니
음,
나는, 아, 그래요?
내 방, 우리 방송에서 예. 노영희 티비에서.
아이고.
자, 어쨌든
예, 노, 노변님 스트레스가 많아 보이심?
어, 어, 예.
어, 맞아, 맞아.
이런 거를 올리셨는데,
나 지금 얼굴에 스트레스가 많아 보이잖아.
어,
예, 예, 힘내라고.
어,
예,
맞아요, 맞아요,
어.
예, 힘을 내시오.
맞아요.
예,
그거 내려놔, 상표
<laughs>
그래요.
나오니까.
아, 내가 오늘
상표가, 어,
어, 내려놔.
진짜 그, 그 코엑스몰을 한 시간씩 한 시간씩 두 시간을 걸어 지금 걸어서 헤매고 지금
예.
그러니까 오늘 큰 무슨 박람회 전시회 뭐 이런 거, 저, 아, 오늘 뭐 해가
왔다니까. 아니야, 아니 그런 건 아닌데. <laughs> 아, 내가 좀 길치여서 좀, 아, 내가
음. 자, 기왕에 왔으니까 자,
어,
자괴감을 느꼈어요, 자괴감을.
한잔하고,
아,
야,
아,
진짜
저기 먹어 먹어
좋습니다.
열받는 게
예.
먹어.
하면은
어,
아.
참 그, 그 벌거벗은 임금님도 아니고 이?
응,
주변에서 뭐라고 딱 얘기를 해줘야 될 거 아니여. 옷을 벗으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하든지, 아니면 바지를 거꾸로 앞뒤를 거, 거꾸로 입으셨어요 이렇게 얘기를
어, 어,
근데 누님은
해주든지.
어,
몰라요.
뭐 왜?
한 시간 동안 오십구 분을 자기가 얘기하는데 언제 얘기해?
아, 그렇구만.
그 얘기도 할 시간이 없지.
그래서
근데 오늘 너무 예쁘다. 이 머리가 너무 잘 어울린다. 뽀글머리가.
내가
어.
응,
이거 파티용 가발이야.
<laughs> 너무 잘 어울린다.
<laughs> 아, 그래요?
응,
어, 아니,
앞으로 이렇게 하고 다니라고?
어,
그러니까 아니 왜 이렇게 뽀글뽀글이 이런 게 잘 어울리지?
응. 아, 그럼 이렇게 하고 다녀야 되겠네, 나 앞으로.
나보다 훨씬 어려 보이고,
아,
예.
어, 이게 약간 좀, 좀 섹시하네.
아, 그래?
어,
<laughs> 지금 웃을 때가 아니요, 지금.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내
어.
음, 그래요.
잘못했어요. 예, 예.
옛날에 전성기 때 이매진 보는 것 같아.
그래요.
그러니까 맞아. 어, 딱
어, 그
아니,
이매진이야.
시골에 그 많이 나온다.
그러니까 내가 참 그 우리 등촌리를 위해서, 스픽스를 위해서 얼마나 애를 쓰고 있다는 것을 우리 그 유튜브 애청자 여러분들, 아, 애청자래, 애 시청자 여러분들 알아주셔야 되고요.
어. 애 시청자.
예?
어,
그리고 여기 쏠 거 있으면 팍팍 쏴요. 내, 내 연기할 때 돈 많이 받는 사람이요.
어,
이거 지금 가발 뒤집어 쓰고 지금 뭐 하는 거예요, 지금. 어, 여기 저 촌장 이거 내가 가져왔어. 어,
어,
나,
잘 어울려, 잘 어울려.
아, 이거,
나도, 나도 뭐 하나 좀
어, 뭐
아,
줘봐.
가져왔었는데 늦게 와가지고 지금
야,
아, 미안해, 미안해.
다음 주를 기대하시라.
다음 주에.
진짜 적, 적, 적응 안 돼 이거 진짜.
응, 그래요.
아, 이거 대가리 공격 세 번 당하고 지금.
어,
아, 나
아, 난 너무 좋아. 아, 난 이거 딱 내 스타일이야.
나 이런 거 너무
응,
어,
좋아해.
근데
어.
음.
아까 그 조국이 뭐라 그랬다고?
아, 민심, 아, 민심을 받드시라 그랬대야.
거기서? 이렇게 저 악수, 악수하면서 뭐라 그래? 아, 대답을 했대야?
어, 안 했대.
해야지.
어,
인상만 썼다고.
인상만 쓰고. 응.
어, 그냥 착 쳐다보고 갔대요.
그래야.
어.
아이고 참.
그래도 경호원들이 와서 발랑 들고 가지 않은 게 다행이야.
다행이야, 다행이야.
그러니까 한마디만 더 해봐.
<laughs> 그래. 응, 그래.
어, 어,
아, 옛날 입틀막, 응? 뭐
근데 이게 좀
어,
있잖아.
그래도 좀 발전했네. 지난번에는 둘이 한번 만났을 때 윤석열 대통령이 그 눈 동그래가지고 이렇게 딱 악수해 이렇게 했는데,
응. 그래. 예. 눈은 신경질 내고 뭐 말, 웃는 것도 아니고 우는 것도 아니고.
어, 그때, 그때 조국 대표는 뭐 이렇게 딱 뭐 무반응 이렇게 해가지고 좀 되게 명구스러웠었잖아. 근데 이번에는 좀 이제 거꾸로 된 것처럼, 그러니까 딱 아마 그걸 마음속에 두고 있었을 거예요.
아, 음,
그래가지고 내가 이제 마, 이 사람이 뭐라고 말하면 말하지 말아야지.
아, 그러니까.
딱 그 생각하고 있었을 것 같아.
예, 예, 그래요.
어, 어,
<laughs>
응.
아, 쫌생이.
그렇지 않아?
<laughs>
<laughs> 아니 괜찮아. 아, 얘가 먼저 말 시키면 나 가만히 있어야지. <laughs> 내 생각에 그랬을 것 같아.
어.
그러니까 보면,
예, 예.
그 뭐 하자는 겨?
그러니까 겁도 많고 보면
음,
음.
하, 남들이 잘 되는 꼴도 못 보고 하, 그런 사람, 그러니까 그런 사람을 어떻게 뽑았는지 참
음. 그 표정에 나타나 버리지. 표정에 나타나 버려.
어, 응?
응.
단순하고 아, 좀 이제 속, 속, 속이 조금 들여다 보이니까 오히려 좀 편하긴 하지.
응. 그 속, 속 들여다 보인다고 해서 내가 얘기하는데, 나 어저께 저기 그 저기 영희 엄마 얘기 듣고 깜짝 놀랐네.
<laughs>
그 영일, 영일만에 그 그거 있잖아.
왜 뭐야 뭐. 아,
어,
어?
영일만 석유.
어,
그, 그 산유국 그거 저기 어떻게 저 특검 그 저기 기름칠하려고 그 윤통이 이렇게 저 얘기하는 거 아니냐 이런 그 어?
어, 어. 그러니까 어.
그걸 우리는 다 얘기 듣고 알았는데,
음.
음,
근데 국민들 뭐 뭐 몇몇 사람들이 그거 막 막
그걸 이용해가지고, 어.
음,
지금 막 흥분하고 있다며?
흥분해가지고. 내 말이 맞잖아, 근데.
아, 어, 뭔 말?
음.
아니 그래가지고 정말 그렇게 부푼 희망을 가지고 행복해하는 사람들이 있고 그거를 또 이용해가지고 또 자꾸 이렇게 꿈을 더 솜사탕처럼 부풀리는 사람들이 있다니까요, 진짜.
응.
아니 그 내 얘기는
아이고, 그런게요.
어.
이런 이런 것들이 아직도 국민들한테 먹힌다는 거야.
먹힌다니까? 어, 먹힌다니까?
이게 충격적이라니까.
네, 맞아요.
음.
어떻게 먹혀?
아니, 나 너무 <laughs> 어떻게 먹히냐고?
어, 아니 어떻게 먹혀?
어이, 봐봐요.
응, 응.
사람들이 로또를 왜 사는 줄 알아요?
로또 당첨되려고 사지.
그거 실제 당첨된다고 진짜 믿고 사겠어요? 그런데 꿈을 꾸고 싶으니까 그래요?
아, 나 믿고 사, 사면. 응.
근데 안 사잖아.
아, 꿈은, 아, 사본 적은
<laughs> 자기는 안 사잖아.
어, 어,
없어.
겉봐 안 사잖아.
그래요.
어, 어,
야, 이제 꿈도 안 꾸는구나, 아예 그냥.
어, 저, 저 사람은 저분은
어.
<laughs>
저래.
나는 딱딱 한 걸음 한 걸음 가는 거예요. 응, 그래요.
아.
어, 그, 그, 그러니까 어, 이렇게 됐는데 요즘 재밌는 일도 없고, 어, 또 손님도 식당에 잘 안 오고, 그런데 뭐, 저, 뭐 좀 시원한 거 없냐?
응. 그래서 꿈은 꾸는 거야. 맞아. 그렇지. 응. 응. 응.
그럴 때, 야, 석유가 백사십억 배럴 나와, 삼성전자 시가 다섯 배가 나와. 그러면은 덮어놓고 기분 좋아하는 사람들도 계셔.
응.
난 그분들 심정도 이해해, 나는.
그렇겠지. 아니 뭐 물론이요.
어,
아니, 그러니까
그 뭐 동네
어,
거짓말이 우리가
사람들이야.
어?
거짓 우리 판례에 그런 게 있어요. 판사님들이 뭐라 그러냐면 무속하는 사람들한테 막 몇 억씩 갖다 줘도 주고도 아무것도 안 되면 나중에 그 사람 고소하거든요.
음,
응.
사기로. 근데 무죄가 나오는 경우가 있어.
어,
왜 그러냐 물어보면 아니 너 그 사람이 사실은 안, 아닌 거 알면서도 그냥 그 말 듣는 순간 그 마음이 좀 편해지니까 간 거 아니야?
음,
응.
너도 뻔히 아닐 거 알았잖아.
음,
응.
이러면서 무죄를 풀어줘요.
음.
응.
이것도 똑같은 거예요, 솔직히 말하면.
어.
그러니까,
뻔하잖아. 이거 솔직히 이십 퍼센트? 말도 안 돼. 하나도 안 나와.
응.
그동안에 동해석유, 그다음에 뭐 호주.
음,
이거 뻔해. 안 나와. 이거 많은 사람 한 명, 한두 명이 아니고 그냥 간 사람 많거든요.
응. 응.
그걸 모르겠어, 솔직히 말해가지고.
응.
대통령인 거 모르겠어? 하지만 그래도 꿈이라도 꿔보자.
응.
꿈꾼 자는 아름답다.
응.
음,
밤에 잠을 잘 때라도 행복해보자.
음.
이게 여기하고 똑같다니까.
그러니까 지금 질러놔도 이것은 뭐 나중 일이니까.
그러니까 어. 그리고 그때
그러니까.
응.
뭐라 그랬냐? 아니 어차피 퍼센테이지 아니냐. 그리고 그동안 행복했잖니. 그럼 되는 거지.
응.
이게 사기꾼들의 전형적인 행동.
아, 국민의힘 스픽스는 말하는 언론입니다. 대세는 유튜브, 그중에서 스픽스. 좋아요, 댓글, 구독, 알림 설정. 여러분이 저희를 사랑해 주시고 우리가 여러분을 사랑하는 네 가지 방법입니다.